지금 주방에 있는 이 평범한 파 한 단이 사실은 조선시대 궁중의 비밀스러운 건강 처방전이었고 고대 중국에서는 가난한 자들의 만병통치약으로 불렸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대파, 쪽파, 실파. 우리는 그저 요리의 감초로만 알았지만 파의 효능을 과학적으로 분석하면 놀라운 면역력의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파의 역사적인 여정부터 영양학적 비밀 그리고 여러분의 요리 레벨을 한 단계 높여줄 파 120% 활용법까지 파의 모든 것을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마트에서 파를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파, 그 역사를 파헤치다. 파는 그저 흔한 채소가 아닙니다. 그 역사를 파헤쳐보면 파의 원산지는 시베리아와 중앙아시아로 추정되며 아주 오랜 옛날부터 인류와 함께해온 소중한 동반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고대 중국의 기록에는 파가 단순히 식재료가 아니라 질병을 치료하는 약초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파의 흰 뿌리 부분은 몸을 덮이고 땀을 내는 작용 덕분에 해열제로 사용되기도 했죠. 특히 조선시대를 들여다보면 왕실에서도 파의 효능을 인정했습니다. 조선시대 왕실에서는 감기나 소화불량 시 쌀뜨물에 파뿌리를 넣고 달인 총백탕을 즐겨 마셨습니다. 파는 서민들의 식재료였지만 그 약리적 효능은 왕실에서도 귀하게 쓰였던 것이죠. 한국의 식문화에서 대파는 주로 국이나 찌개 등 온 가족이 함께 먹는 메인 요리에 깊은 맛을 내는 용도로, 쪽파는 파 김치처럼 한국의 발효 문화에 깊숙이 자리잡아 봄철 입맛을 돋우는 귀한 음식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실파는 고명이나 가벼운 무침 등 섬세하고 깔끔한 맛을 낼 때 사용되어 식탁의 아름다움을 더했습니다. 파가 가진 두 가지 핵심 성분. 파의 건강 비밀은 바로 그 특유의 향과 매운맛을 내는 성분에 있습니다. 파의 매운맛을 내는 알리신은 단순한 향미 성분이 아니라 강력한 살균 및 항균 작용으로 식중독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여 피로 해소에 도움을 주는 슈퍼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알리신은 열에 약한 성질이 있으니 위가 튼튼하다면 생으로 섭취하는 것도 좋고 위가 약하다면 살짝 익혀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에 더해 파의 초록 잎부분에는 시금치 못지않게 비타민K가 풍부하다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 비타민K는 칼슘이 뼈에 흡수되는 것을 도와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파의 다이어트 효과와 오해. 파는 칼로리가 낮지만 요리에 기름을 쓰니 다이어트에 방해되지 않을까? 라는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파는 100g당 약 40칼로리 내외로 매우 낮은 칼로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를 기름에 볶아 파기름을 만들 때 파의 식이섬유와 황화합물이 기름의 소화를 돕고 풍미를 높여 적은 양의 양념으로도 충분히 만족감을 줍니다. 따라서 적당량의 파기름은 오히려 건강한 지방 섭취를 돕고 요리의 질을 높이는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파 100% 활용 마스터 클래스. 종류별 요리 활용의 정석. 파를 제대로 활용하려면 종류별 특징을 알아야 합니다. 대파의 흰 부분은 오래 끓일수록 단맛이 우러나기 때문에 육개장, 곰탕, 전골 등 국물 요리에 깊이를 더하는 데 사용됩니다.
반면 대파의 초록 잎은 향이 강해 생선이나 고기의 잡내를 제거하고 고명으로 색감을 더할 때 사용합니다. 쪽파는 뿌리 쪽 알뿌리에서 나오는 단맛이 특징이므로 파전이나 무침, 김치처럼 양념과 버무리는 요리에 적합합니다. 가장 가늘고 부드러운 실파는 라면 고명이나 달걀말이처럼 생으로 사용하거나 살짝만 익혀 아삭한 식감을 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방 생활을 바꾸는 파 활용법. 파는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특히 주방 생활을 획기적으로 바꿔줄 실용적인 꿀팁들이 있습니다. 멸치 다시마 육수를 낼 때 파뿌리 3개 4개를 깨끗이 씻어 함께 넣으면 국물의 감칠맛과 시원함이 극대화됩니다. 이는 파뿌리에 있는 풍부한 미네랄 덕분입니다. 가장 많이 찾는 실용 정보인 파 보관법을 알아봅시다. 파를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냉동 보관입니다. 깨끗이 씻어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후 용도별로 송송 썰거나 길게 썰어 밀폐용기에 담아 냉동하면 해동 없이 바로 요리에 쓸 수 있습니다. 대파를 통째로 신문지에 싸서 냉동 보관한 뒤 필요할 때마다 강판에 갈아 쓰거나 바로 칼로 썰어 쓰는 것도 편리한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파뿌리는 버리지 마세요. 햇볕에 잘 말린 파뿌리는 각종 차를 끓이거나 육수를 낼 때 사용하면 면역력 증진에 큰 도움이 되는 천연 조미료가 됩니다. 파를 알고 먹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 파에 숨겨진 이야기와 효능, 그리고 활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파는 단순히 음식의 맛을 내는 재료를 넘어 건강을 지키는 보약이자 요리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대파의 시원함, 쪽파의 달콤함, 실파의 아삭함을 제대로 알고 먹는 사람은 요리의 깊이가 달라집니다. 오늘부터 파 한 단을 사더라도 이 영상에서 얻은 지식을 활용하여 여러분의 식탁을 더욱 풍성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보세요.